간단한 PPT 엑셀 조작도 못하는 상사 밑에서 각종 PPT를 대신 만들어야 하는 잡무까지 하고 있습니다. 현타가 옵니다. 이걸 보면서 뭐 현타 올 수 있겠지만 사실은 어떻게 생각하면 이 사람이 자기 머리로 기획을 하지 못해. 근데 이 사람은 자기 기획은 되는데 PPT가 못하지는 않겠죠. 하지만 이 친구가 더 잘하는 거야. 그러면 더 잘하니까 일을 시키는 건 나 이미 인정받은 거거든. 근데 인정받았다고 생각을 하지 않고 아, 잡무해야 되는데 씨, 이거 대충 해가지고 넘겨야지. 그러면 그 인정받은 그 인정조차도 내가 버리는 행위를 하는 거거든. 그러면 다음에 이 사람한테 PPT를 안 시키겠지. 그래서 나는 마음과 몸은 편하겠죠. 하지만 모든 일은 자주 해야 능력이 생기고 그 자주를 많이 하면 그 능력이 더 많아져요. 그렇게 능숙해지고 익숙해지면서 실력이 늘어나는 거거든. 근데 PPT도 마찬가지예요. 기획도 마찬가지고 우리가 세상의 모든 일들이 마찬가지라는 거지. 이거 되게 좋은 기회구나. 내 실력을 높일 수 있는 되게 좋은 기회구나라고 생각을 하면 이것만큼 좋은 게 없다는 거지. 근데 그걸 안 하고 아, 이거 어떻게 하지? 왜 이거 이렇게 하지? 나 여기 회사 계속 다녀야 될까요? 이 질문이 많은 이유는 딱 하나. 내가 이 회사에서 이거를 감수할 만큼 이 일이 나한테 중요하지 않거든. 내가 이 직업이 되게 중요하지 않거든. 이 직장이 되게 중요하지 않거든. 그 얘기는 바꿔 말하면 내 미래나 내 진로에 대해서 그렇게 진지하게 고민해 봤어도 그 고민대로 가지 않았거나 진지하게 고민을 하지 않았거나 아니면 내 미래에서 이게 필요하다라고 느끼지 않거나. 근데 중요한 건 생각해봐요. 내가 이 직업을 선택을 했어. 이 직장을 선택을 했어. 그러면 내가 그 끝이 무엇이 됐든 간에 내가 하고 있는 그 모든 일은 내가 끝으로 가고자 하는 그 마지막 목표에서 필요한 일들이니까 있는 거거든요. 그게 무엇이든 간에. 내 밑에서 강의하는 걸 배우고 싶어서 왔어. 근데 와서 보니까 블로그 글 쓰는 것만 가르치네? 그거 그만두고 나가요. 그만두고 나가도 난 괜찮아. 왜냐면 블로그 글 쓰는 거야 뭐 할 수 있어. 근데 되게 재밌는 건 내가 블로그 글을 계속 꾸준히 정말 해왔기 때문에 나 지금까지 살아남았다라는 거를 사람들이 모르는 거예요. 왜 블로그 글 하나 때문에 살아남았을까? 딴 거 아니야. 네이버에 검색을 해보니까 내가 쓴 글이 남아있어. 그걸 보고 이 사람이 이거에 대한 강의하는구나. 그래 강의 요청이 와. 필요했기 때문에 한 거 아닌가? 그렇잖아요? 그런 것들을 잘 모르다 보니까 내가 만약에 정말 꿈을 꾸고 내가 꼭 여기에서 이 커리어를 갖고 싶어서 정말 노력해서 여기에 들어왔다면 여기서 하는 일의 그 모든 것들은 내가 그 꿈을 이루는 데 있어서 굉장히 필요한 일들이다. 그러면 딱 하나밖에 할 게 없어요. 우리는 되게 열심히 하고 좀 많이 하고 더 일 좀 시켜주세요. 쫓아다니면 그게 다 내 거 되는 거야. 그냥 다 내 거. 그냥 다 내 거. 뭐 내 거 누가 뺏어가나? 아무도 못 뺏어간다고.
그래서 이렇게 저 여기 <laughs> 계속 다녀야 될까요? 이 질문들의 그 뭉뚱그린 이 질문들 진짜 많았어요. 그치? 그 뭉뚱그린 거의 대답은 네가 원했었던 직장이라면 그 직장에서 무엇이 됐든 최대한 많이 배워서 나가라. 최대한 많이 배워라. 그리고 그냥 대충 연봉 맞춰서 오고 대충 직장 맞춰서 왔다면, 전공 맞춰서 왔다면, 그렇다면 그래서 자꾸 회사 그만둘까 이거를 고민하고 있다면 한 번 더 고민해야 될 게 정말 이게 내가 안 맞아서인지, 왜냐하면 내가 이게 맞는데 기대하고 다르다거나 아니면 적당히 맞는데 아 이건 아닐지도 몰라, 파랑새 증후군이라고 내가 갖지 못한 것에 대한 뭔가 기대도 하고 뭔가 희망을 갖고 내가 이걸 안 했으면 내가 딴 거 했으면 더 잘하지 않았을까 약간 이런 생각을 하는 사람이 되게 많거든. 근데 파랑새 증후군이 아닌지를 한번 점검을 해봐야 되는 거예요. 그래서 도저히 이거는 아 다시 나의 꿈을 찾아야 되겠어. 그럼 하루라도 빨리 그만두고 빨리 적성 맞는 걸 찾아야지. 되게 뭉뚱그려서 보면 결국은 지난번에 했었던 얘기하고 비슷하거든요. 비슷하기는 한데 아마 좀 다른 관점에서 이야기를 하지 않았을까 그런 생각이 들어요. 그래서 퇴사와 관련되어 있는 질문, 그리고 내가 이 회사에 잘 맞을까? 이런 거에 대한 질문은 여기서 더 이상 받지 않겠습니다. 그 외에 다른 질문들이 있으면 다른 이야기들로 한번 다시 해보도록 할게요.